1에 8장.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우리에게 이러한 대제사장이 있다는 것이라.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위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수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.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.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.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 지니라. 어, 만일 예수께서 따, 어, 따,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 을 드리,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. 어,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어, 삼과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. 어, 그러나 이제 그는 어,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어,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처 언약이 모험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어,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음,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여주의 손을 잡고 어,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. 어, 그들이 어, 내 언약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. 어, 또 주께서 이르시되 음, 그날 후에 내가 그들과 어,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어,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. 어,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. 어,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어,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어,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이라 어, 내가 그들의 부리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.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. 어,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어, 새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. 아멘.